우리 이 새벽 함께 찬양하실 때에 무엇이 변치 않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무엇이 변치 않아 내 소망이 되며 무엇이 한결 같아 내 삶을 품으리. 그 누가 날 만족해 해 내 영이 쉬며 그 누굴 기다려 내 영이 기쁘리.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소망이 있네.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생명이 있네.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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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늘 아래 내 소망이 있네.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생명이 있네.
오늘 이 새벽에도 십자가를 붙들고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갑니다. 십자가 아래 소망이 있고 십자가 아래 생명이 있음을 고백하며 이 세상 어디에도 참된 평안과 기쁨이 없음을 우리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믿음의 눈을 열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저 천국을 바라볼 수 있는 영안을 열어 주옵소서. 하늘 소망으로 이 생을 살아가는 자 되도록 은총을 더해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일천번제물로 감사의 물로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담아드리는 손길들 하나님 일일이 기억해 주시고 그 기도와 간구 위에 하나님의 크신 긍휼과 사랑으로 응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야고보서 일 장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 야고보서 일 장 구 절로 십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아멘. 야고보는 야고보서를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백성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여러 가지 시련을 당하는데 그 시련 속에서 침몰하는 자들이 아니라 그 시련 속에서 인내를 이루고 그리고 마침내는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 안에서 더 그리스도의 성숙한 자로 나아가라고 계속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특별히 지혜가 부족하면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고 권면했습니다. 구할 때에 꼭 필요한 것은 뭐라 그랬습니까? 오직 믿음으로. 마지막 때에 믿는 자를 보겠느냐. 예수님 말씀하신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clears throat> 점점 마지막 때가 다가올수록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은 점점 적어집니다. 좁은 문으로 향하는 그러한 생명의 문으로 향하는 이들의 발걸음은 더 한적해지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좁은 문으로 향하는 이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생명의 문, 저 천국으로 인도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눈을 한번 이 세상, 우리는 땅만 바라보고 살잖아요. 이 세상만 바라보다 보면 여러 가지 세상의 근심과 걱정과 염려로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지치고 낙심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야고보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하늘을 바라보라고. 이 땅의 모든 것들은 다 쇠잔, 없어질 때가 온다는 거예요. 쇠잔할 때가 온다는 거예요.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온 세상에 임하면 그렇게 싱싱하던 풀도 그렇게 아름답던 꽃도 다 없어지고 쇠잔해진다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자, 이런 종말론적인 관점에서 보니까 이 땅에서 좀 비천하고 낮고 천하고 가난하고 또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이런 낮은 형제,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좀 다르죠? 모순적이죠? 자랑할 게 하나도 없어요. 너무 낮아서. 그런데 이 낮다는 것은 뭡니까? 땅바닥에서 가깝다는 거거든요. 아주 떨어질 대로 떨어진 인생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라고 그럽니다. 논리적으로 보면 전혀 맞지 않는 문장이죠. 그렇다면 이것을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본절의 말씀은 영적이며 종말론적인 차원에서 야고보가 한 얘기입니다. 곧 땅의 관점에서 보면 어떤 것도 내세울 것도 없고 자랑할 것도 없고 보일 것도 없는 성도일지라도 영적이고 종말론적인 차원에서 보면 다르다는 거예요. 어떻게 다릅니까? 비록 인생의 여러 가지 고통과 그리고 여러 가지 아픔과 슬픔이 가득한 인생이라 할지라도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담으면 그는 그것으로 인하여 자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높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당시 가장 학식이 높다고 자랑하던 랍비나 서기관, 또 최고 권력자들, 대제사장들이나 산헤드린의 모든 이들이 <clears throat> 심지어는 왕이나 로마의 총독 앞에서도 당당한 모습으로 보일 수 있는 이유는 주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 신분 속에 우리에게 찾아오셨는데 그분이 바로 나의 구주가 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랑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옛날 성도님들은 이 찬양을 많이 했잖아요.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clears throat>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이 절은 뭐죠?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세상에는 소망이 없어요. 아무리 세상을 바라봐도 만족이 없어요. 그런데 세상을 등지고 십자가를 바라보니까 거기에 소망이 있고 거기에 능력이 있고 거기에 우리의 생명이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새벽 저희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고 예수님만 자랑하는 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야고보는 바로 그런 관점에서 보니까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여기서 높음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저 천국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의 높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높음은 뭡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로 죄 씻음 받았다는 것, 의인이 되었다는 것, 또한 시민권 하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 이 놀라운 것들로 인해서 우리는 자랑해야 된다. 반대로 부한 자들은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부한 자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소유와 자신이 누리고 있는 그 모든 것 때문에 자랑하다 보면 패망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 자랑거리들이 언젠가는 다 내 손에서 스르르 사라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가장 잘 산다는 나라인 미국에서 설문조사를 한번 했다는 거예요. 어, 부자 가문을 한번 쭉 설문조사를 했대요. 그랬더니 부자가 사 대까지 가는 부자가 십 퍼센트도 안 되더라는 거예요. 십 퍼센트도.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이 땅의 모든 명예, 인기, 부, 죽으면 가져갈 수가 없어요. 그렇게 본다면 이것은 자랑거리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 뭘 자랑하라 그랬어요? 부한 자들은 자신의, 자신의 낮아짐을 자랑해라. 낮아짐은 뭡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죄인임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유한 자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의 죄인됨, 자신의 연약함, 자신의 어리석음을 깨닫는 자들은 그 안에서 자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자랑할 것이 이 세상과 인간적인 모든 것들 자랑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자랑하는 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을 자랑해야 되겠고, 하늘의 소망을 자랑해야 되겠고, 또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자녀로 삼으신 것을 자랑하는 자들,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야고보는 그것을 자랑하면 약한 자도 낮은 자도 부한 자도 그 어떤 자들도 이 세상 때문에 낙심하거나 이 세상 때문에 우쭐하거나 이 세상 때문에 어떤 자신을 드러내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오늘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 지나간다는 사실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성경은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 지혜를 자랑치 말라. 용사는 그 용맹을 자랑치 말라. 부자는 그 부함을 자랑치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인애와 공평과 정직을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뭘 자랑하라고요? 하나님을 아는 것을 기뻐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알죠? 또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알죠? 이것이 가장 큰 기쁨이요 행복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내가 여기 와 있습니다. 주님의 전에 와 있습니다. 나의 기도를 하나님 귀 기울여 주시고, 또 이 땅에 살아가는 하루하루 순간순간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자녀, 자녀 속에 모두에게 하나님을 아는 기쁨, 하나님을 아는 그 놀라운 생명의 능력이 충만케 해달라고 기도하는 이 새벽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세상의 것들로 인하여서 자랑하고 만족하고 기뻐하는 자들 되지 않게 하시고, 하늘나라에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과 그리고 그 소망과 그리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예비된 것들로 인하여 기뻐하며 자랑하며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가 땅에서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땅만 바라보는 인생이 아니라 믿음의 눈을 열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저 천국으로 인도한다는 천국의 소망을 아버지 가지고 이 생을 살아가는 자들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천국의 소망이, 천국의 기쁨이 우리 가운데 가득한 은혜의 하루 되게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 붙들고 주여 삼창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시다 응답하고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도 주님의 귀한 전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기도의 영을 부어주시고 기도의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